자, 예제 사 번 이어서 봅니다. 에프엑스는 영이 아닐 때 정의를 했고 영일 때는 b라고 하자 해놓고 영에서 연속이었으면 좋겠다 그랬어. 그럼 우리는 연속의 정의에 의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fx, 즉 x제곱분의 a 마이너스 사 코사인 x, 이가 함수값 b랑 같아야 돼. 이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돼. 이게 바로 연속이 되기 위한 조건이다 말이야. 그럼 이제 뭐 아까 우리가 풀었던 문제들과 별반, 특히 바로 앞에 있는 삼 번 문제랑 별반 차이가 없어져 버렸어. 어, 영으로 가는데 수렴을 했어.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 라는 논리를 쓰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분자가 영으로 가야 되니까 x에다 영 넣으면 오케이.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돼. 그래서 a는 사야 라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구해낼 수가 있겠다. 그럼 이어서 그 a equal 사를 투입을 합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그럼 x제곱분의 오, 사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b야. 뭐랬니? 뭐랬니? 요거 아까 내가 수업하면서 얘기했죠? 오케이. 그럼 그냥 이분의 일이야 라고 기억을 하자. 물론 그걸 까먹었거나 뭐 아니면 몰랐거나 한다면 분모 분자에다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사인 제곱이야 라는 것을 얻어내면 x제곱분의 사인 제곱이 일이다 라는 사실을 가지고 충분히 이 값이 이분의 일이야 라는 것을 구할 수 있단 말이야. 할 수 있는데 아, 방금 전에 설명했던 거니까 그냥 이분의 일이다 라고 단정 짓고 가도 되지 않겠니? 그래서 b는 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래서 a는 사고 b는 이라는 계수를 구할 수 있다. 어렵지 않죠? 어, 삼각함수의 극한은 음, 뭐 원리를 토대로 계산하다 보면 등장하는 게 x분의 sin x는 일이다, x분의 탄젠트는 일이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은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것 말고도 출현할 수는 있겠지만 그 모든 계산들은 x분의 sin x는 일이다 라는 걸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야. 뭐 연속이 됐든 어찌 됐든 간에. 그러니까 뭐 아직 숙달이 좀 안 됐을 뿐이지 어느 정도 숙달되고 연습이 계산적인 거 연습되면 지금까지 푼 것들은 니나 내나 웬만큼 하면 충분히 다 풀 수 있는 부분이야. 그러다 보니까 음, 삼각함수의 극한에서 변별력을 가지면서 우리한테 다가올 수 있는 문제는 이런 기하적인 게 접목이 됐을 때가 우리한테 변별력을 주는 거야. 물론 지금 등장된 오 번은 그 중에 좀 쉬운 형태에 해당이 됩니다. 자, 보자. 중심각이 세타고 반지름이 일인 부채꼴의 원이 내접을 했어. 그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이 세타를 계속 줄여나가면 이 원이 쪼그라들겠지. 작아질 거 아니니? 그래서 영 세타 각을 중심각을 거의 영으로 접근시키면 이 세타분의 반지름 R의 극한값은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어.
어쨌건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세타분의 얘는 세타로 보이는데 R이 어떻게 되느냐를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면 R equal 세타의 관계식으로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음? 반지름 R을 세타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서 세타분의 세타의 관계식이 나와야지만 극한을 계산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지. 맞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가야 될까? 뭐 그걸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거야. 자, 요건 뭐 아주 대표적이고 뭐 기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아, 이 내접하는 원의 중심을 딱 그으면 당연히 얘는 각을 이분으로 하죠. 그러니까 요 자그마한 각이 이분의 세타가 됨을 알 수 있을 것이고, 요 길이가 R이잖아? 그럼 요 길이는 얼마일까? 이 전체 빨간 선이 일이란 말이야. 이 부채꼴의 반지름 일이니까 나는 일 마이너스 R이 되겠지. 여기로 갖고 와서 여기 지금 내가 살짝 빗금치는 놈이지, 그지? 이놈만 데려오면 요렇게 될 거야, 그지? 어, 그럼 네가 이분의 세타가 되고 나는 일 마이너스 R이고 내가 R이니까 오케이. 뭐가 보이지? 사인이 보인단 말이야. 오케이. 따라서 사인의 이분의 세타는 일 마이너스 R분의 R이잖아? 오케이. 이놈을 정리해서 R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자, 양변에 일 마이너스 R을 때려 곱한다. 일 마이너스 R에 사인 이분의 세타 는 R이다. 분배해서 R 있는 곳과 없는 곳으로 분리를 하는 거야. 그럼 너는 사인 이분의 세타 는 R로 묶으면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세타. 따라서 R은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사인 이분의 세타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좀 좁은데? 그럼 밑에서 계산할게. 따라서 주어진 요놈은 요놈은 limit 세타가 제로 플러스로 갈 때 세타는 그냥 세타를 두고 이게 R이잖아? 근데 R 자체가 분자에 올라온 번분수니까 요놈이 결과적으로 분모로 기어 내려가잖아. 세타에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사인 이분의 세타. 이 극한에서 우리의 고민거리는 뭐 고민도 아니지. 이게 영분의 영꼴이라서 문제인 거잖아. 이놈은 영분의 영꼴 아니잖아. 세타가 영이면 사인 영 영이잖아. 그럼 일만 남았으니까 얘는 아무런 뭐 영향가도 없어. 그냥 일이야. 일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지. 그런데 얘가 이제 이분의 세타니까 아, 나도 이분의 세타, 이분의가 필요하고 분모에 이가 책임져줘야 되지 않겠니? 그러면 결과적으로 너는 일이고 나도 일이니까 남는 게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됐습니까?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조금만 집중해서 문제 풀면 충분히 다 풀린다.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바로 뭐다? 이런 기하적인 도형을 토대로 질문을 했을 때 요구하는 이놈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럴 줄만 알면 어렵지 않다라는 거야.
자, 이어서 육 번 하나 더 볼 텐데 요거는 좀 그림을 좀 그려야겠죠? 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오케이. 자, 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요놈을 회전시키는 거야. 이렇게 보면 돼. 합동인 두 정사각형 두 장을 아, 한 장은 바닥에 딱 고정시켜 놓고 한 장은 A를 고정점으로 해서 회전을 시키는 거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정 부분 회전을, 회전을 좀 시키겠다. <laughs> 회전을 좀 시키겠다. 야, 이거 잘 그려야 될 텐데. 잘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좀 할까? <laughs> 오케이. 오, 예. 더 가라. 더 가라. 왼쪽 거는 조금, 왼쪽 거는 삐부러졌네. 신경 쓰지 마시고. <laughs> 자, 이때 이마만큼 내가 세타만큼 <laughs> 회전을 시켰어. 그러면 요 놈이 뭐가 돼? B가 이만큼 와서 B-가 되는 거고, <laughs> 그죠? 요게 C가 일로 와서 C-가 되고 이게 D가 B-가 돼서 회전을 한다 이 말이야. 음, 그때 어, 여기 보면 사각형 A, B- 요거 뭐라 할까? 어, 이라고 줬네. A, B- E, D라고 하는 요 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D와 B-를 이었을 때 만들어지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하자 그랬어. 이 넓이를 S세타라고 하자. 그랬을 때 우리한테 어떤 질문을 던졌느냐? limit 세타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로 갈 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세제곱분의 S 세타의 극한값은 얼마니? 라고 질문했습니다. 단 세타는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다. 당연하지, 완전히 제껴버리면 만들어지지 않지. 자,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어떻게 풀까? 요, 이, 이 겹쳐진 부분에서 일정 부분의 삼각형이거든? 그럼 이제 어쨌거나 우리가 봤을 때 요 놈하고 요 놈하고는 같은 변이야. 왜냐하면 요 뚝 쪼개면 둘이 합동이거든. 그지? 합동이니까 요 변과 요 변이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 각에 대한 정보를 알아낸다면 두 변의 길이 곱 이분의 일에 이거 곱하기 이거, 뭐 제곱이겠지만 사인 요각, 그렇게 하면 S세타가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근데 얘를 이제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뭐 그냥 이 세타라는 것을 가지고 계속 추론해서 풀어도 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여기 겹쳐져 있는 각을 내가 만약에 알파라고 한다면 세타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로 가면 알파는 제로 플러스로 갈 거야. 그지? 얘가 이쪽으로 계속 밀어제끼면 알파는 쪼그라들 거 아니야. 그래서 뭐 영으로 가는데 음수에서 가는 게 아니라 양수를 유지하면서 가기 때문에 제로 플러스로 갈 거야. 그래서 얘를 알파로 놓는 게 훨씬 더 유익하다. 그런 뒤에 얘를 싹 그어보면 요 절반이 이분의 알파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되셨는가? 그렇다면 여기는 A, B-도 이 한 변의 길이 일짜리 정사각형이라고 그랬지. 일 맞죠?
오케이. 일짜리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 변이 일이야. 그러면 여기 쪼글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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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얼마야? 일 탄젠트 이분의 알파야. 됐죠? <clears throat> 그럼 다 된 거야. 자, 하나 더 추가해서 보면, 야, 여기서만 쪼물딱거리니까 미안한데, 어쨌든 너도 사각 직각이고 직각이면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파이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빨갱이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빨간 각 일로나 파이 마이너스 알파. 됐죠? 그럼 다 됐습니다. 얘가 S세타거든? S세타인데 나는 알파로 표현할 거야. 그래서 저 S세타가 T의 그 알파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거니까 난 T알파라는 놈으로 대신 포장을 바꾸게. 오케이? 알파에 대한 포장지로 <laughs> 바꾸겠다 이 말이야. 그럼 T알파는 우리는 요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이분의 일의 요변 요거잖아. 요변 합동이니까 둘이 똑같잖아. 그래서 탄젠트 제곱 이분의 알파 곱하기 이 각에 대한 사인, 이 각이 어디겠니? 요거잖아, 그지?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라나? 오케이. 다 됐어. 자, 그러므로 이 주어진 식은 내가 아까 야야야야 세타가 이분의 파이로 가면 <laughs> 알파는 어디로 간다고? 제로. 제로 플러스로 간다라고 했잖아. 세타가 이분의 파이로 가면 알파는 제로 플러스로 간다라고 했잖아. 야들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세타가 뭐야? 오, 이분의 파이 세타 이놈이 알파였구만. 됐나? 오케이. 그러니까 치환한 효과가 나타나는 거지. 어쨌거나 limit 알파가 제로 플로 갈 때 너는 알파 세제곱분의 요거 이분의 일이니까 이 네가 기어 내려가라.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의 이분의 알파에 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사인 알파지? <laughs> 끝났다. 자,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 limit 알파 영으로 갈 때 하나씩 깎아 알파 제곱분의 탄젠트 제곱의 이분의 알파 해놓고 곱하기 알파분의 사인 알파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풀어볼까나. 이때 조심할 것. 야야야야, 요게 이분의 알파니까 나도 이분의 알파가 돼야 되는데 미안하고 이분의 알파의 전체 제곱으로 표현돼야 되겠지. 그러면 책임지기 위해서 사분의 일이 곱해져야 되고 분모에 사가 더 곱해져야 되는 거야. 야, 장소가 모자리는데? 어, 오케이. 살짝만 지웁시다. 그러니까 여기에 사분의 일이 필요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면 너 일로 달려가고 나도 일로 달려가고 영차 영차 남는 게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남았으니까 팔분의 일이야 라고 대답하면 되겠지 뭐. 됐습니까? 오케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풀지 않고 그냥 들이밀어 얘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풀어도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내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편해지느냐 아니면 되게 복잡해지냐 그런 차이는 분명히 있으니까 어, 문제 연습을 통해서 나름대로 감각을 좀 많이 키워줄 수 있도록 노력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